방탄소년단은 다양한 스타일을 소화하기 위해 컴백마다 염색과 탈색을 한다고 하죠. 이번 버터 뮤비에서도 멤버들의 화려한 헤어 컬러가 화제가 됐는데요. 제이홉의 블론디 헤어, 정국의 보랏빛 장발, 지민의 무지개색 머리는 아미들의 마음을 두근거리게 만들었죠. 특히 지민의 무지개 헤어는 세계 각국 실시간 트렌드를 휩쓸고 일본의 대형 커뮤니티 검색어 일 위를 했을 정도로 관심이 높았는데요. 유명 작가 시모다 가게키는 지민이 해가 뜨기 직전 호숫가에 서 있으면 아름다운 그림이 될 것이라고 찬사를 했죠. 지민 또한 자신의 헤어스타일에 만족하는 듯 보였습니다. 한 방송에서 지민은 팬으로부터 뿌리 염색을 안 하냐는 질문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요. 이에 그는 밝게 웃으며 탈색하고 싶어요. 해보고 싶은 색이 많아요 라고 말하기도 했죠. 하지만 그랬던 그가 얼마 전 이제부터는 검은 머리를 유지하겠다고 선언하며 염색을 그만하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많은 아미들이 현재 그의 두피 상태가 문제일 것 같다며 걱정하고 있습니다. 대체 지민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일반인들은 상상하지도 못할 기상천외한 헤어를 아이돌들은 찰떡같이 소화해냅니다. 이들은 밝은 머리색을 유지하기 위해 수십 번씩 탈색을 거친다고 하죠. 이처럼 잦은 탈색과 염색에 두피가 손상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실제로 아이돌들의 출근길 사진에서 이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무대 위에선 윤기나는 머릿결을 자랑하던 태연도 실제로 부스스하고 푸석한 머리칼을 가지고 있었죠. 마마무의 솔라 또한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탈색과 염색을 반복하다 보니 머리에서 진물이 났다. 병원을 다니면서 치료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쯤 되면 방탄을 향한 아미들의 걱정이 이해가 가는데요. 과거 지민도 두피 상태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었죠. 헤어스타일의 다양한 변화를 시도하고 싶지만 머리가 너무 많이 상해 탈색을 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건 지민뿐만이 아니었는데요. 정국 또한 파란색, 보라색 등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지만 예전에는 계속 어두운 머리색을 고집해왔습니다. 두피가 약한 정국은 컬러풀한 헤어가 하고 싶을 땐 머리 끝만 탈색한다고 말했는데요. 슈가 또한 한 방송에서 올해에만 탈색을 오십 번 했어요. 탈모 오면 빅히트에 손해배상 청구하려고요 라며 하소연을 하기도 했습니다. 지민의 흑발 선언은 이처럼 두피 문제에서 비롯된 것이었는데요. 올해로 데뷔 팔 주년을 맞은 그의 머리 상태는 심히 좋지 않다고 하죠. 결국 지민은 화려한 무지개색을 포기하고 검은색으로 머리를 덮어버렸습니다. 최근 인터뷰에서는 자신의 상태를 직접적으로 언급했는데요. 헤어 컬러를 너무 다양하게 해서 이젠 탈색을 그만할 생각이에요 라며 두피 관리에 집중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아쉬워하는 지민과 달리 팬들은 환호하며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지민은 방탄 멤버들 중 가장 하얀 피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어떤 색이든 잘 소화해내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특히 여리여리한 체형을 가진 그가 검은 머리를 했을 땐 특유의 소년미가 돋보인다고 하죠. 트위터에 공개한 사진에서 지민은 투명한 피부와 흑발, 블랙 셔츠의 조합으로 시크하면서도 청순한 분위기를 드러냈습니다. 이는 해외 커뮤니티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며 전 세계를 들썩이게 만들었는데요.
뷔 또한 당분간 검은 머리를 유지하겠다고 밝히면서 오랫동안 방탄의 흑발에 목말랐던 팬들은 드디어 흑발소년단이 컴백하는 건가라며 반가워하고 있습니다. 아이돌들이 헤어스타일을 통해 자신의 개성을 표현하고 대중들에게 새로운 이미지를 보여주고 싶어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자신의 모습이 전 세계에 생중계되고 있는 방탄소년단 또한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지만 좋아하는 가수가 고통스러워하길 바라는 팬은 없습니다. 아미들이 가장 바라는 것도 방탄의 건강과 행복일 텐데요. 이미 한 시대의 아이콘이 된 방탄소년단 멤버들은 염색을 하든 하지 않든 그 자체로 멋집니다. 어느덧 이들도 마의 구간인 칠 년차를 넘어섰는데요. 다음 신곡에서는 데뷔 초처럼 검은 머리로 컴백한다면 감회가 더욱 새로울 것 같습니다. 흑발소년단 방탄의 모습을 볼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